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회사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회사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GTS라는 회사고요. 어, 2차전지를 이용해서 어, 배터리팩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 기본적으로 그런 로봇용 배터리팩, AGV, AMR라든가 이 아니면 서비스용 로봇들 그리고 뭐 어, 골프카트와 같은 그런 전동 공업용에 들어가는 배터리들 그런 것들 위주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제일 장점이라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정형화된 제품들, 목업이 전시가 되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커스텀이 전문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사양과 용량과 뭐 크기, 이런 거를 저희한테 전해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맞춤형으로 제작해드리는 그런 회사가 저희 회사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So, this company is called CTNX, and what they are dealing with is um, they're creating battery packs. However, they're not just creating the battery packs, from all the assembly, they are also able to customize for whatever the client needs. Uh, it can be more compact, it can be more extensive, it's all customizable. Uh, 혹시, uh, 다른 회사분들과의 차이점은 음, 차이점. 제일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음 저희 차이, 저희 회사의 제일 차이점은 어, 기본적으로 어, 중소 패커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어, 중소 패커들, 배터리 패커들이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배터리를 어, 배열을 하고 그리고 설계를 해서 뭐 용접을 하고 이런 것까지는 다들 잘 하는 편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10S, 13S, 20S로 대표되는 BMS 라인이 있거든요. 이 BMS가 어, 우리 배터리 팩의 어떤 핵심 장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uh -huh. 어, 컴퓨터의 CPU 역할을 하는 이, uh -huh. 이 장치가 바로 이 BMS인데, 이 BMS가 없으면 사실 배터리가 보호를 받지 못하거든요. Uh -huh. 그리고 어, 어떤 그런 열 관리라든가, 뭐 충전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BMS가 없으면 생길 수 있는데, 어, 저희 회사의 제일 장점은 이 BMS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사양에 맞게, 그리고 성능에 맞게, 어, 직접 개발하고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게 제일 장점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배터리팩을 원해서 다른 업체들을 가보시면 BMS 설계가 안 돼서 저희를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정도로, 저희의 BMS 설계 기술은 어떠한 사실은 대기업과 비교해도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편입니다. 아, so for the batteries and that they are also um, able to control the temperature which is um, which is uh, going on inside those batteries which is going to make a way safer and more efficient product and uh, he also said that there are a lot of companies those do not um, include this kind of bms chips in there and because of that a lot of clients of those companies they come to them in order to get these installed. 어, 혹시 앞으로의 계획만 알려주세요. 어, 저희는 일단. 요즘 이제 배터리 시장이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 가지 화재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 점점 이슈화 되면서 시장이 조금씩 위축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조금 더 안심하고 배터리 팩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뭐 화재 예방이라든가 아니면은 만약 에 정말 화재가 발생을 하더라도 고객님들이 충분히 어 대피라든가 아니면은 더 이상 화재가 커지지 않게끔 해드리는 그런 솔루션을 또 여러 가지 도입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아직까지 정말 이것을 사용하면 배터리팩을 100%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이런 솔루션까지는 아직까지 찾지도 못했고, 나와 있지도 않지만, 저희가 계속 좀 그런 연구를 하고 또 테스트를 해서 그런 솔루션들을 저희 배터리팩에 도입을 해서 고객님들이 좀더 안전하고 사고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So, as everyone knows, uh, batteries can cause a lot of fire. However, right now there is no uh, technology that could completely prevent for 100% these fires. This company, however, would like to constantly study and keep on developing their own technologies in order to reduce and completely minimize these fires or prevent those fires to give further damage or just delay the damage that would happen to uh, people or any kind of uh, devices, objects uh, around uh, the fire. Thank you so much.